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멜레온 공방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새로운 걸 보여드리려고 새로운 티를 입었습니다. 이 글씨 보이시죠? 제가 면티에다가 전에는 하트하고 별 있는 걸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렇게 사랑하는 별님과 함께 라는 글씨를, 요걸 제가 캘리그라피 하시는 선생님한테 글씨를 요런 문구를 좀 예쁘게 써달라고 해서 그 글씨로 이렇게 실크 스크린을 다시 주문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면티에다가 이렇게 제작을 했거든요. 어때요? 괜찮죠? 사랑하는 별님과 함께. 그리고 면티에만 인쇄한 게 아니고 다른 데다가도 제가 이 문구를 갖다가 인쇄를 했거든요. 쿠션에다가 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쿠션. 사랑하는 별님과 함께라는 쿠션에다가 이렇게 글씨를 인쇄를 하고, 그리고 한 개 더 있는데 요거 음표 문양을 이렇게 새겼어요. 하나 더 해서 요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작하는데 제가 비용이 좀 들어가서 요걸 지금은 샘플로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서 택배를 보내드립니다. 지금 이거는 샘플로 이렇게 제작을 딱 별도로 했는 거라서 아직 가격을 확정하게 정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바느질하는 아리스 친구하고 또 이제 바느질 싹하고 그런 걸 또 이제 의논을 해서 이제 가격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다시 정해야 되거든요. 그래, 여기 마음에 드시면 주문하고 싶은 분은 전화나 문자로 주세요. 제가 이제 영상 찍고 나면 이제 친구하고 의논해서 이제 요래 두 개가 세트로 해서 이제 해드릴 건데, 가격을 이제 얼마라고 제가 딱 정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할 겁니다. 주문해서 판매합니다.
영상 잘 보셨죠? 쿠션이나 이런 면티에 글씨 새기는 게 마음에 드신 분은 전화나 문자로 주세요. 요 면티도 기존에 앞에 하트로 했던 거하고 요거는 글씨로 한데, 기존에 했던 하트 찍는 그 면티는 그냥 그대로 가격으로 제가 하려고 합니다. 25,000원씩 조금 가격을 더 원래는 올려야 되는데 이거 만들고 제작하는데 저도 비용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기존에 앞에 팔던 하트 면티랑 가격은 동일하게 이제 해서 주문하신 분한테만 이제 팔겠습니다. 면티는 25,000원 팔고 쿠션은 이제 가격이 아직 미정이거든요. 마음에 드시면 이제 보시고 전화나 문자 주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찍고 나서 가격을 이제 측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